여러분의 비행은 안전하십니까? 활주로 한복판에서 골프를 치는 사람들, 착륙하기 위해 아파트 빨래 건조대를 스치듯 지나야 하는 비행기. 영화 속 CG가 아닙니다. 지금 지구상에 실제로 존재했거나 존재하는 풍경들이죠. 단 1초의 오차도 1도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곳. 이곳에서 착륙은 기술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사투입니다. 인간의 오만이 자연의 한계를 시험하는 현장. 오늘은 파일럿들도 식은땀을 흘린다는 세계 최악의 공항 7곳을 소개합니다. 7위는 태국 방콕의 돈므앙 국제공항입니다. 이곳에는 전 세계 항공규정을 비웃는 듯한 기이한 풍경이 존재하는데요. 두 개의 활주로 사이에 샌드위치처럼 끼어있는 푸른 잔디밭, 바로 18홀 정규 골프장입니다. 태국 공군이 운영하는 칸타락 골프장은 보안 검색대를 통과해야만 입장할 수 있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공항 내부에 있는 골프장입니다. 골퍼들이 골프에 집중하는 순간 불과 몇십 미터 옆에서는 보잉 747 같은 대형 여객기가 굉음을 내며 이륙하죠. 비행기가 지상 이동을 할 때는 골퍼들에게 정지 신호인 빨간불이 켜지며 경기가 중단되기도 합니다. 만약 당신이 샷을 실수한다면 그 공은 벙커가 아닌 시속 250km로 달리는 비행기의 엔진 속으로 빨려 들어갈 수도 있는데요. 안전과 레저가 아슬아슬하게 공존하는 곳, 태국이기에 가능한 가장 초현실적인 공항입니다. 6위는 뉴질랜드의 웰링턴 국제공항입니다. 뉴질랜드의 수도 웰링턴 공항의 활주로는 겉보기엔 평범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곳의 진짜 적은 눈에 보이지 않는데요. 그것은 바로 바람입니다. 남극의 차가운 공기와 적도의 뜨거운 공기가 만나는 쿡 해협의 길목. 이곳에서 발생하는 강력한 난기류는 수백 톤짜리 여객기를 마치 종이 비행기처럼 가지고 놀죠. 이곳에 착륙하는 파일럿들은 기술을 활주로 정면이 아닌 바람이 불어오는 측면으로 비틀어 진입하는 일명 크랩 랜딩 기술을 강제받습니다. 바퀴가 땅에 닿는 마지막 1초까지 기체는 요동치고 승객들은 롤러코스터보다 더한 공포를 경험하죠. 웰링턴에서의 착륙은 실력이 아니라 운이다라는 농담이 있을 정도로 이곳은 자연의 힘 앞에서 인간의 공학 기술이 얼마나 위태로운지를 보여주는 현장입니다.
5위는 미국의 맥머도 기지입니다. 지구 최남단 남극의 맥머도 기지. 이곳의 활주로에는 아스팔트도 콘크리트도 없습니다. C-17 글로브마스터 같은 거대한 수송기를 받아내는 것은 오직 꽝꽝 얼어붙은 바다, 해빙뿐이죠. 파일럿들은 계기판보다 얼음의 상태에 더 촉각을 곤두세워야 하는데요. 비행기의 무게는 200톤이 넘지만 이를 지탱하는 얼음의 두께는 고작 2m 남짓이기 때문입니다. 착륙 충격으로 얼음의 균열이라도 간다면 비행기는 차가운 남극 바닷속으로 수장될 수 있죠. 특히 기온이 오르는 여름 시즌이 되면 활주로 표면이 녹아내려 이착륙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활주로가 녹아 없어진다라는 상상조차 힘든 공포. 극한의 환경에서 보급품을 나르기 위해 인간이 선택한 가장 위험한 도박입니다. 4위는 프랑스 생바르텔레미 섬의 구스타프 3세 공항입니다. 카리브해의 호화 휴양지 생바르텔레미 섬. 억만장자들의 천국이라 불리는 이곳의 입구는 지옥과 맞닿아 있는데요. 활주로가 가파른 언덕 바로 뒤에 숨겨져 있기 때문이죠. 착륙을 위해서는 언덕 정상의 도로를 스치듯 지나자마자 기수를 급격히 아래로 꺾는 급강하를 시도해야 합니다. 활주로 길이는 고작 650m. 착륙 지점을 조금이라도 놓치면 비행기는 멈추지 못하고 활주로 끝에 있는 해변 백사장으로 돌진하게 되죠. 실제로 수많은 경비행기가 바다에 빠지거나 모래사장에 처박혔는데요. 아름다운 에메랄드빛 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이 위험천만한 서커스는 휴양의 낭만과 추락의 공포가 종이 한 장 차임을 보여줍니다.
3위는 브라질 상파울루에 있는 콩고냐스 공항입니다. 이 공항은 도심과 뛰어난 접근성 덕분에 하루 수천 명의 승객이 이용하는 주요 공항입니다. 하지만 이 편리함 뒤에는 위험 요소들이 숨어 있는데요. 이 공항의 가장 큰 문제는 활주로가 짧고 미끄럽다는 점입니다. 활주로 길이는 약 1940m로 대형 항공기가 착륙하기에는 충분한 공간이 부족하며 콘크리트 활주로의 배수 시스템이 부족해 비가 오면 표면이 극도로 미끄러워지죠. 실제로 2007년 타암 항공 3054편 추락사고도 이 활주로의 미끄러움과 관련이 있었는데 당시 승객과 승무원 199명이 사망하는 대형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이 공항은 도심 한복판에 자리 잡고 있어 활주로 주변으로 고층 건물과 주거 지역이 밀집해 있는데요. 이는 조종사들에게 착륙 진입 각도를 더욱 정밀하게 조정해야 하는 부담을 주며 만약 활주로를 벗어나게 된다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위험이 크죠. 그래서 조종사들은 이 공항을 도심 속 항공모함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콩고냐스 공항은 브라질에서 바쁜 공항 중 하나이지만 동시에 가장 까다로운 착륙지로 꼽히죠. 비좁은 활주로와 미끄러운 표면, 도심 밀집 지역이라는 세 가지 위험 요소가 결합한 이 공항에서 조종사들은 한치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비행을 해야 합니다. 2위는 그리스의 스키아토스 공항입니다. 그리스의 스키아토스 공항은 유럽의 세인트 마틴이라 불립니다. 하지만 위험도는 그 이상인데요. 활주로가 너무 짧아 파일럿들은 착륙 거리를 확보하기 위해 공항 울타리에 닿을 듯이 낮게 접근해야 하죠. 활주로 바로 뒤에는 일반 도로와 해변이 있어 비행기 바퀴는 관광객들의 머리 위 불과 몇 미터 상공을 스쳐 지나갑니다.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이륙하는 비행기가 뿜어내는 강력한 제트엔진 후폭풍인 제트 블래스트를 온몸으로 막기 위해 펜스를 붙잡고 버티죠. 하지만 이 무모한 호기심은 종종 비극을 부르는데요. 엔진 바람에 날아가 바위에 부딪히거나 도로로 굴러떨어지는 사고가 끊이지 않는 곳. 짜릿한 인증샷을 위해 목숨을 담보로 해야 하는 위험한 놀이터입니다.
1위는 홍콩의 카이탁 공항입니다. 이제는 전설 속으로 사라진 홍콩의 카이탁 공항입니다. 1998년 폐쇄되기 전까지 이곳은 전 세계 파일럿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자 정복하고 싶은 도전의 상징이었죠. 이른바 홍콩 커브. 산 중턱에 그려진 거대한 체커보드 무늬를 보고 날아오던 비행기는 충돌 직전 47도로 급선회하며 빽빽한 아파트 숲 사이로 파고들어야 했습니다. 당시 승객들은 창밖으로 아파트 베란다에 널린 빨래와 TV를 보는 주민들의 모습까지 볼 수 있었죠. 강풍이 부는 날이면 빌딩의 날개가 닿을 듯 위태롭게 휘청이며 착륙하던 그 모습. 수많은 사고와 이야기거리를 남긴 카이탁은 인류 항공 역사상 가장 대담하고 무모했던 다시는 볼 수 없는 전설로 남아있습니다.